알겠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오늘 쉬는 날이라서 지금 짜장이 병원 가려고 나가려고 하고요. 이렇게 그냥 노란 원피스 입었어요. 오늘의 복덩이. 이제 조금 아닌가? 전부터 티가 났나? <laughs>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럼 안녕. 예. 가자. 수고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
친구 일로 와봐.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알겠습니다.
왜 그래?
음. 아이, 예쁘대. 아이. 짠! 친구가 추석, 추석이라고 선물로 샤인머스켓을 보내줬어요. 벌써 우와! 이거 봐요. 맛있겠다.
응?
왜?
밥만 봐봐.
이상해?
아니 혹시 음.
맛있어?
음. 음.
응, 딸기도 있다. 껍질을 벗겨 먹을 수가 없지 않나?
햄버거도 흐른 물에 한 삼십 초 된 거지 않나?
짠! 친구가 선물로 준 애기 옷이랑 수건? 손수건인 것 같은데 이렇게 케이크 모양으로 왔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짠! 옷이 생각보다 말려있어서 그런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늘 짜장이 병원 갔다가 엄마 집에 데려다 놓고 복덩이 보러 갑니다. 예. 벌써 한 달이 또 지나서 산부인과 정기검진을 가러, 하러 가야 해요. 오늘 임당검사도 같이 해서 한 1시간 넘게 병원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별일 없으면 좋겠다 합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반바지에 추우니까 셔츠 입고 나갈게요. 임당 화이팅! <laughs> 안녕. 그것 때문에 죄송하다고 서비스로 주는 거야. 부족하면서 말해달래.
짠! 오늘 오랜만에 운동화 산 거 보여드릴게요. 짠! 고요비님 인-, 유튜브 보고 샀는데 발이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발도 많이 붓고 전에 신던 신발 운동화들은 다 작아져서 맨날 크록스랑 쪼리만 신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한번 사봤습니다. 사이즈가 좀 넉넉해 보이긴 한데 디자인도 귀엽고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짠! 신발 엄청 귀엽죠? <laughs> 사이즈도 딱 좋고 제가 늘 운동화 신으면 새끼발가락이 아프거든요. 근데 이거는 발볼도 넉넉하게 나와서 그런 것도 없네요. 짠! 좀 귀여운 쉐입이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짠! <laughs> 왜 또? 음. 맛있어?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이제 날씨가 아침에는 엄청 쌀쌀하네요. 뭔가 콧물이 자꾸 나오는 느낌? 이 블라우스도 이제 다음 주쯤이면 못 입을 것 같아서 날이 추워지니까 부랴부랴 꺼내 입었고요. 음, 오늘의 배 크기. 배가 많이 나왔죠? 이제 옆에서 보면 진짜 아랫배가 볼록합니다. 아침부터 복덩이가 엄청 활발하게 놀아가지고 잠을 조금 설쳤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출근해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음, 빵. 음. 아니, 전주 삼김 같은 걸 생각했는데 진짜 <laughs> 비빔밥 재료가 안에 다 들어있어요. <laughs> 음. 야옹아, 야옹. 음, 알겠다.
방금 웰시 코기 친구가 지나갔는데 아주머니가 짜장이 보고 아유 얘 애기다 애기 하면서 <laughs> 하시더라고요. 저희 짜장이가 좀 동안이긴 하죠. 괜히 기분 좋음. 맛있겠다.
얼마나 보다.
응.
이 얼마인데?
이만 얼마? 어? 뭐라고?
돈 쉽게 보시네.
김가루 안 해?
음.
맛있어?
음.
<laughs> 이 김치 이거 먹고 싶었어. 처음에 느낌에서 묵은지 찜닭 토끼 푸는 거.
음.
김치 좀 나도. 콜라. 응? 나 맛있다.